지난달 무역수지가 십일억 삼천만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무역수지 흑자는 지난해 이월 이후 십육 개월 만입니다. 지난해 삼월부터 십오 개월 연속 적자로 이십구 개월 연속 적자였던 아이엠에프 이후 최장기간 적자를 기록하다가 가까스로 흑자로 돌아선 겁니다. 품목별로 보면 자동차 수출액이 지난해 대비 오십팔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육십이억 삼천만 달러를 기록하면서 호조세를 이어갔고, 선박 수출도 지난해 유월 대비 두 배 수준으로 늘어 올해 들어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최대 수출 품목인 반도체는 글로벌 경기 침체와 공급 과잉으로 지난해 대비 이십팔 퍼센트 줄어든 팔십구억 달러를 기록하며 십일 개월째 마이너스 성장을 이어갔습니다. 다만 메모리 감산 효과가 일정 부분 나타나면서 수출은 올 들어 가장 양호한 실적을 기록해 하반기 수출은 점진적으로 개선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대중국 수출액도 백오억 달러를 기록하며 두 달 연속 백억 달러를 넘겨 다소 개선될